쌓인 스트레스를 걷어내기에 이만한 곳이 없습니다. 갈매기 소리와 함께 들려오는 파도 소리, 이런 게 힐링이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TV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국가항으로 지정되어 관리되고 있는 포항시 남구 장기면 양포리에 위치한 바닷가 빌라나 오피스텔 건축하기에 딱인 토지를 소개드리겠습니다. 매년 산딸기 축제로 유명한 장기면에 위치하며 바로 앞에는 양포항 복합공원이 있어 주말마다 버스킹과 축제가 열리는 곳입니다. 양포항은 낚시 포인트로도 많이 알려져 있고 오천읍과 남포항 IC에서 동해안 바다로 가는 주지방도로와 맞닿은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장기면 행정복지센터가 있는 읍내리에서 3km 거리이며 본토지의 주변에는 양포초등학교와 마트, 은행 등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양포항과 400m 거리에 위치하며 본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고 주거개발진흥구역으로 건폐율은 60%, 용적률은 150%까지 건축이 가능하며 빌라 및 오피스텔 건축을 추천드립니다. 양포항과 근접해 필로티 구조로 건축 시 바다 조망이 충분한 위치로 수요도 충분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블루밸리 국가산업단지와는 8km 10분 거리이며 구룡포 읍내와는 12km, 호미곶 해맞이 광장은 24km, 포항시내 오거리와 죽도시장과는 27km 거리에 위치합니다. 2차선 지방도로와 바로 접하며 측면과 후면에는 빌라가 있고 전면에는 마을이 형성되어 있어 바다 조망이 확보된 위치입니다. 지목은 전이며 현재 밭으로 이용 중이고 도로와 수평으로 경계가 명확하여 건축의 장애 요소가 적은 토지입니다.
블루밸리 국가산업단지의 파급 효과가 기대되는 지역이며 교통의 요충지로서 빌라나 오피스텔의 수요가 충분한 지역으로 예상됩니다. 양포리의 지방도로를 접한 토지의 가격은 평당 100만원 이상으로 거래되고 있으며 본 토지는 급매 가격으로 매매합니다. 양포초등학교와 양포항이 근접한 빌라 오피스텔 부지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전체 토지의 면적은 3341제곱미터 1011평이며 평당 85만원으로 전체 매매 금액은 8억 5천만원입니다.